안녕하세요 여러분, Ellodie입니다. 오늘 Call of the Sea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이 게임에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 부분이 민감하신 분들은 시청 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시작! 예. 오, 뭐지? 거미 꽂혀 있어.
No.
에? 저기 한글 자막 지원해 주시는 거 아니었어요? 에? 원래 이렇게 뜨는 거야?
What? What was that?
어어.
What are those voices?
프롤로그, 집안의 가보. 어? 움직인다. 에? 아? 에? 나 바닷속에 있는 거야? 어머, 어머, 세상에, 야. 이거, 나가봐, 일단. 눈부셔. 이거 뭐야? 뭐야? 에? 저기로 가야 되나? 이게 무슨 일이라? 왜 시작하자마자 저 바다에 있는데요? 저기가 가는 곳인가? 빨리 못 가니 좀 더?
Where am I?
그러게 여기 어디냐? 야, 근데 나 되게 숨 잘 참나. 잘 참는다, 이거. 이거 <laughs> 빨리, 빨리 못 가나? 최대 속도로 지금 가고 있어요.
I know this place. I've been here before.
에? 나 여기 와본 적 있다고? 본 적이 없는데 저는? 어? 시계 초침 소리.
I've been here my entire life.
꿈인가? 어?
I'm trapped in here.
갇혔다고? 이야, 맞아.
These stairs. I'm climbing these stairs again.
뭔데? 나도 알려줘. 너 무슨 일을 당했는데, 겪었는데.
I need to get out. The voices are calling me.
와, 누가 날 부르는 거지? 어?
My old music box. It's broken. I have to fix my old music box.
저걸 고쳐야 된다고?
I have to get it.
Have to...
꿈이었어요. 어머, 손 왜 이래? 나 무슨...
Those horrible dreams again. I've had them repeatedly ever since my mother died and left me that music box in her will.
야, 오래된 물건 함부로 받으면 안 돼.
Harry always said that old family heirloom had something to do with my family's strange disease.
어디서 온 줄 알고. 질병? 아까 그 손이 약간 뭐가 있었던 것이 병에 대한 그건가 봐.
If the doctors won't give us an answer about your illness, I'll search for one myself, you said.
대상포진 아니야?
And in that search, it seems you lost yourself.
아닌가?
I don't think I'd ever...
누구세요?
Pardon me, madam, but the island is in sight. We'll be lowering the boat in just a minute.
에.
Oh, thank you so much, Captain Hodgson. I'll be right out.
네, 나갈게요. 야.
All right, time to gather my things.
짐을 챙겨보자. 잠시만요. 짐을 챙겨보도록 합시다. 이건가?
I think I've overpacked.
너무 많이 챙긴 것 같다. 요거? 다이어리.
Ah, the amazing adventures of Nora Everhart, art teacher.
1934년. 탭. 나의 특별한 여정에서 기억해야 할 것. 노라, 이 번호들을 기억해. 506. 뭔데 이거? 로그. 아! 1934년 11월 1일 목요일. 나는 마침내 타히티에 도착했다. 해리의 조사대의 정보를 찾는 것은 쉽지 않다. 파페에테 전체를 돌아다니며 원정대에 대해서 물어보았지만 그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타히티에서 동쪽으로 74마일 떨어진 섬에 대해서 일부 현지인들로부터 어떤 섬에 대해서 들을 수 있었지만 그 이상은 알려주지 않았다. 그들은 그곳을 저주받은 섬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다. 영국의 선원 호지슨 선장을 만났다. 그는 포경선 레이디 셰넌의 선원들 중 일부를 알고 있었다. 그 배가 미국 원정대를 타히티의 동쪽에 있는 섬으로 데려다준 사실을 알아냈다. 호지슨의 말에 의하면 그가 마지막으로 레이디 셰넌과 선원들을 본 지 몇 달이 지났다고 한다. 모든 선원들이 그렇듯이 선장은 미신을 믿었다. 그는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오? 내 선원들의 목숨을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그 섬에 가지 않을 것이오! 라고 말했다. 1934년 11월 4일 일요일. 3일 동안 애걸복걸한 후 호지슨 선장이 나를 그 섬으로 데려가도록 설득할 수 있었다. 에버하트 부인, 돈 낭비하지 마시오. 나를 내버려두는 거로 대가는 충분하오. 분명 그 늙은 심술쟁이 선원 속에는 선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자리 잡고 있을 것이다.
너무 많은데. 여기가 첫 장이네. 34년 7월 6일 해리의 마지막 편지를 받은 지 한 달이 지났다. 샌프란시스코의 소인이 찍힌 편지에는 내 병에 대한 해답을 태평양에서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나는 그의 침묵은 단순히 편지 배달이 늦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싶다. 34년 7월 14일 토요일, 지난밤에 또 다른 생생한 꿈을 꾸었지만 이번에는 무언가가 달랐다. 이상한 섬이 멀리서 어렴풋이 보였었다. 섬의 중심부에는 안개로 뒤덮인 산 앞에 거대한 돌로 된 오벨리스크가 우뚝 서 있었다. 나는 땀에 흠뻑 젖은 상태로 깨어났다. 34년 9월 16일 일요일, 한밤중에 이상한 꿈 때문에 깨는 일이 잦아졌다. 여전히 해리로부터의 소식은 없었고 벌써 3개월이나 지났다. 망할 병 같으니라고. 남편이 실종되었는데 지쳐서 고작 몇 분 동안 간신히 걸을 수밖에 없다니. 간신히인 것 같아요. 아, 남편이 실종됐구나. 10월 10일 수요일, 남편의 사진에 적힌 수수께끼의 문양, 칼처럼 생긴 고대 석조 유적, CW라는 문자가 새겨진 황동 열쇠, 그 세 개의 물건들이 어제 받은 소포 안에 들어있었다. 타히티에 직인이 찍혀 있었으며 발신자는 적혀있지 않았다. 그를 찾아라. 오타헤이트에서 동쪽으로 74해일이 떨어진 곳. 몇 권의 역사와 지리책을 살펴본 결과 오타헤이트는 타히티가 고대에 불리던 이름이라는 것을 알아냈다. 해리는 거기에 있는 걸까? 지도에서 그 위치를 확인해 보았지만 아무것도 표시되어 있지 않았다. 말도 안 돼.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지? 어쨌든 나는 결정했어. 여전히 머릿속은 복잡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모두 해봐야 해. 쉽지는 않겠지만 내 남편을 찾기 위해서라면 이 세상 끝까지라도 갈 테니까. 34년 10월 14일 해리의 흔적을 따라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는 기차에 올라탔다. 메디슨 빌딩에서 해리가 5월 25일 SS 카멜에서 타히티로 가는 티켓 6장을 구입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또다시 타히티야. 여담이지만 신선한 공기 아니면 바닷바람 때문인지 기분이 훨씬 좋아졌다. 10월 14일 우선 오션라이너로 타히티로 가야겠다. 만약 그곳에서 해리를 찾지 못한다면 타히티에서 동쪽으로 72마일 떨어진 곳으로 데려다줄 배를 찾아야 한다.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돈도 많이 들겠지. 그리고 23일 화요일, 해리와 덴버로 이사한 후에는 바다를 매우 그리워했었다. 갑판에 앉아서 수면 위에서 춤추고 있는 달빛을 보는 걸 좋아했다. 나에게 큰 위안이 되었지. 그리고 타히티에 도착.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다다. 이건 뭐야?
After spending so much time reading this book, I think I've learned a thing or two about Polynesian culture.
뭐야 이거?
이거 장갑 끼고
Oh, I'd better cover up my hands before I leave the cabin. I wouldn't want anyone thinking I'm a circus freak. I received a mysterious package at my house.
이것도.
I stored all its contents in my locked suitcase.
노라 에버하트 타이티 파페테 패키지 하나 34년 9월 10일 배송 완료. 뭐야 이거? 꺼!
<laughs> I love this song. Oh my, I have the worst memory.
이거 뭔 줄 알고.
I forgot the combination again. Thank goodness I always bring my journal with me to write things down.
아까 뭐 569라고 써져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던데? 아닌가? 저널. 506이구나. 어디서 9가 온 거지? 이거?
All right, now it's open.
예.
I saw this island in one of my unsettling dreams.
지도인가 봐. 아, 이게 꿈에서 본 그거구나.
I drew it as soon as I woke up.
가져가.
This strange and sharp relic came in the package I received at home.
이거 소포에 들어있었던 거고. 가져가. 우리 남편.
Henry Everhart, my husband, my partner, and my dear old pal.
키.
A brass key with the letters CW engraved on it, and some
We're all set, madam. The motorboat is ready.
된 듯? 네, 가요.
Merveilles de Mer du Sud. Marvels of the Southern Seas, I think.
다 챙긴 거지, 나? 뭐 놓고 가는 거 없겠지? 이거 좀 열어봐.
I think I've overpacked.
뭐가 있는지 좀 보자.
<laughs> What was I thinking when I brought all these dresses on this trip?
자, 갑시다.
Okay, Nora, from here on out, you're on your own.
나의 고독한 여행이 날 기다리고 있다. 여보, 기다려. 내가 찾으러 갈게.
Lower the motorboat and be careful with Mrs. Everhart's equipment, lads.
예.
We'll be back to pick you up in 3 days. I really hope you find your husband there, madam.
감사합니다.
I hope it too. I'll see you in 3 days then.
3일 후에 봬요. 잊으면 안 돼요.
Please be careful on that island. You know what the legends say about it.
I'll take care. Thank you, Captain Hudson.
나 배멀미 있는데. 세상에. 오타헤이트에서 동쪽으로 74마일 떨어진 곳.
Well, here I am, in the middle of the ocean after traveling across half the world. Just miles away from where my husband is supposed to be.
You left a year ago to search for a cure for my affliction. Your letters kept me close to you, but suddenly they stopped coming. What happened, old pal? What did you find? Whatever it was, it led you to hire a crew and set sail from San Francisco to Tahiti. And from there to this place, an island in the middle of the Pacific that the locals refuse to even name. Everything is familiar, so familiar. As impossible as that may sound.
비슷하게 생겼는데?
Is this the island I dreamed about?
저기 있잖아, 저
This can't be a coincidence.
이상하게 생긴 거. Call of the Sea. 어휴, 어휴. 바닥 보지 마. 나 배멀미하니까. <laughs> 멀리 봐. 야, 이거 그래픽 개쩌는데? 야, 진짜 같다, 야. 오, 무지개. 희망을 상징하는 걸까?
A breathtaking, idyllic island surrounded by deadly reefs and protected with stakes to keep anybody from entering.
그러게. 야, 배멀미를 해서 지금 밑을 볼 수가 없는데 박혀있구나.
Why?
아, 거의 다 온다.
There's definitely something strange about this place.
언제 내릴 수 있니? 다 왔니? 이제 내리자. 제발 배멀미를 멈추게 해줘. 내려.
Oh.
내린다.
Okay, Harry.
이거 가져가야지.
Let's see if I can... I'll leave my things in the boat until I find somewhere to camp.
아, 그래. 와, 조개 껍데기.
I know it's just resonance, but I do love listening to the sea in them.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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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달리기 키 없니?
The tent. So somebody was on this island recently.
오, 그치.
Well, that's a vivo, a flute that the Polynesians play with their nose.
비보?
I want
이건?
a miniature va'a, a Polynesian outrigger canoe.
아,
Beautifully crafted, too.
누가, 우리 남편? 혹시? 남편 여기 있었던 거야?
A note written in French. I only understand two words, île and mort, island and death.
죽음의 섬?
A note written in French. It must be a warning about the dangers of the island.
아, 아니야.
This machete is completely worn down.
그럼 칼 가져가자. 아,
The blade is dull.
그렇구만.
여기 왠지 위험해 보이고. 저기 뭐야? 원주민이 살고 있나 여기에? 좀 멀미 나는데 이거 움직일 때. 약간 멀미 날 것 같다. 예, 움직이는데 이렇게 위 아래로 이렇게 자꾸 흔들흔들거려서.
Looks like it opens from the other side.
아, 그래? 야, 뛰어라 좀. 남편 찾는데 뭐 이 느긋하게 걸어가고 있어. 여기 뭐야?
I feel quite good.
아,
I dare say I might even walk a little faster than usual.
굿. 와, 와, 너무 예쁘다. 스태미너 있는 거 아니지? 진짜 제발. 뭐야?
A bone fish hook.
누가 여기서 살고 있는 게 맞는데?
These wooden figures are called unu. This seems to be telling a story.
아, 계단으로만 내려가야 되네. 이건 뭐냐? 오,
It may look peaceful, but clearly somebody wants to keep out. What a lovely flower offering.
여기 공양하는 거 보면 신 같은 것도 믿나 본데? 램프다.
This box. CW? Those are the initials on the brass key.
진짜? 보지도 않았는데.
It opens it. So whoever sent me this key was here. A carving tool.
야, 이거 가져가자. 꽃 하면은 뭐가 열린다?
This is starting to look like a scavenger hunt.
뭔 소리지? 이게 끝이지. 꽃 바위 옆에 저거? 열어보란 뜻인가? 가볼까? 여기잖아. 요거? 어머!
Well, look what's hidden here.
뭐야 이게? 가져가. 어딘가 쓸 일이 있겠지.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지? 계속 보게 되네. 달려.
From what I've read, the Polynesians don't need doors.
아!
So why build such a big one?
눌러. 뭐야? 몇 하면 열리나?
Well, that did something.
예!
It works.
This may be the first time I trespass a private property.
오, 야.
My childhood in Newburyport wasn't exactly the most thrilling thing.
와, 너무 좋다. 누가 여기서 살고 있는 게 맞는데?
Is that Harry? Harry, you were here!
우리 남편 여기 있나봐.
You were here and I found you, damn it. Where are you now? Where is everybody? Where did you and all your crew go?
여보, 어디 갔어?
Lady Shannon? That name sounds familiar. I'd better check my journal.
레이디 셰넌 그 무슨 여기에 있었던 거잖아. 그 여기. 이거. 여기 아니고 그 레이디 셰넌이라고 여기 걔가 말한 거 있었는데? 뭐야, 왜 눌리지가 않아. 여기 레이디 셰넌 호지슨의 말에 따르면 이라고 써져 있는 거. 그래서 뭘 찾아야 되는 거지? 6명 3주치 보급. 우리 남편.
A mechanical bridge? That doesn't fit in with Polynesian traditions either.
뭐야?
This reminds me of those slot machines that Harry and I saw at the Atlantic City Pier, but a Polynesian version.
이거는 무슨 뭘 찾아야지 이게 내려올 것 같은데? 난 이거에 대한 어떠한 단서 같은 거나 힌트 같은 걸 얻은 적이 없는데.
Ah, it's been years since I took such a long walk. This fresh air is doing me wonders.
오. 여기도 길이 있네?
I can feel the air is denser here in this mangrove swamp.
오. 뭐야?
Rays of sunlight shining through. Another symbol.
에? 이거 설마 하나하나씩 찾아야 되는 거 아니지? 진짜? 어디 있을까 또? 이거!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니야?
What a beautiful mountainous landscape.
뭐야 이거? 산이 있고.
어머 세상에. 어?
This sort of pond is a Polynesian fishing technique. There's another symbol inside it.
이거는?
A bone fishhook.
이거는 바늘이고. 야, 나 여기 못 들어가니? 점프해봐, 야. 점프. 이 캐릭터 점프를 못하는데? 상징이 더 있나? 어머, 예쁘다. 우와, 대 여러 개 서있네? 오.
My, this is so beautiful.
오.
<laughs> What were these birds called? Lorikeets. Cole's lorikeets.
오. 상징이 너무 많아요.
There are lorikeet feathers scattered around this unu. I'll draw the symbol in my journal.
여기서 열리는 그건가 봐.
A shortcut. That's convenient.
예. 아, 이렇게. 오. 갑시다, 다시. 근데 약간 멀미 느낌이 난다. 여긴 막혀있고. 그럼 이것들로 이제 다리를 내리라는 것 같은데 내가 다 찾은 건가? 아이, 이번에 자꾸 머리카락이 들어가네.
Now that I've crossed half the world, I wouldn't mind crossing the other half. But I have to do it with you, old pal.
이거 봤던 거다. 뛰어, 뛰어. 아이, 꼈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달려. 왔다. 근데 이거 무슨 순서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1, 2, 3, 4, 어? 1, 2, 3, 4, 5. 1, 2, 3, 4. 하나가 없다. 어디지? 하나가 없는데?
아니, 물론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찝찝한데 이거. 영 찝찝하단 말이에요. 주변을 잘 둘러봐야겠어? 이건 뭐 봤던 거고, 이것도 봤던 거고, 여기 있나? 여기 봤던 거고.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느낌상. 여기 있나? 저 봤던 거고. 모르겠다. 아니지? 저거 잠깐만. 뾰족한 거 3개. 다 뾰족한 거잖아. 위, 긴 짭, 저 뭐냐? 에라이. 이거에 이거고 세 번째 게 뭔지 모르는 거지. 그리고 네 번째 게 뭐였지? 이거였나? 아, 아니다. 이거 옆에 거 3개다. 이게 뭔지 모르는 거지. 그럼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야? 뾰족한 거. 이거? 이거? 이 다 찾아야지 혹시 열리는 구조니 혹시? 이럴 수가. 막혔다!